우리 정세균 청장님은 평소 문화재청장으로서 참 훌륭하게 잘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묻겠습니다.
네.
최초의 대장경이 뭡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대장경.
최초로 나온 대장경이요?
불교.
아, 네. 초조 대장경 아닌가요?
오, 똑똑하시네.
네.
그 다음에 이제 8만 대장경. 초소 대장경이 언제 탄지 알죠?
네네. 네네.
예, 1132년 고려, 몽골 2차 침입 때 탔죠.
네. 네. 몽골 때.
아, 그러면 최초의 의병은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네네. 최초의 의병이요?
의병장은 누굽니까?
아, 그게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곽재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초 의병장 그러면 곽재우, 고경명, 그 다음에 김천일, 뭐 사명대사, 그 다음에 또 서산대사 이렇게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곽재. 네, 곽재우입니다. 네. 김천일 장군. 네네. 네. 네.
고려 때 1232년에 용인에서 농민과 천민들이 함께 했던 의병장 승장 김윤후 장군입니다.
네네. 네.
자, 1232년 고려를 몽골 대제국이 침략합니다. 제2차 침략합니다. 그 전에 1차 침략에 혼난 고려 조정 고종과 문무백관은 강화도로 다 도망을 가서 있습니다.
네네.
자, 그 다음에 징기스칸의 마쿠 제장이 살레타가 3만 대군을 이끌고 평양성을 점령하고 곧바로 개성까지 점령합니다. 수도가 개성입니다.
네네.
그 다음에 한양성을 점령합니다. 그 다음에 광주산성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모든 군인들이 거기서 그 대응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처인성을 공격합니다. 처인성이 곡창입니다. 군창.
네네.
근데 그때 1230년 12월에 아곡리에서 김윤후 승장, 스님입니다.
네.
스님이 자기 제자들 100여 명 데리고 거기서 살레타를, 몽골 대장 살레타를 화살로 쏴서 죽입니다. 근데 몽골은 제장이 죽으면 바로 철수합니다. 몽골은 세계 대제국을 건설했는데 바쿠 제장이 죽은 애가 고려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고려가 얼마나 끌지기 30년 동안에 6차례를 침략을 해 두 번 이깁니다. 두 번 승전하는 게 바로 처인성 전투고 충주성 전투입니다.
네.
그 장군이 바로 성장 김윤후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위대한 장군입니다. 그렇게 해서 처인성을 지켰고 그때 고려 조정이 대구, 광주까지 아주 초토화를 시켰습니다.
네네.
임진왜란 때처럼 똑같은 고려가 완전히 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 화살 한 방에 승전했던 위대한 장군이 김윤후 장군입니다. 자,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됐냐. 1253년에 상장군이 됐고 1958년에 동국명 병마사가 됐고 1562년에 예부상서가 됐고 그 다음에 예보가야가 돼가지고 그런 위대한 장군입니다. 그런데 김윤후 장군은 몰라요. 아까 얘기했던 사명대사 곽재우 장군은 아는데 김윤후 장군은 몰라요. 자, 김윤후 장군은 고려를 위기에서 누란에서 아주 중요한 이순신 장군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그게 정재숙 청장이 가보셨잖아요.
네, 처인성 가봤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자, 한번 띄워보세요. 자료. 아이고, 큰일 났네. 시간이 없어서. 내가 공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도 안 되겠어요. 빨리 띄워보세요. 저거 보세요. 삼별초 공원입니다.
네, 네.
자, 다시 또 띄워보세요. 저거 보세요. 저분이 이제 김윤후 동상인데 충주성에 있는 동상, 충주산성 전투에서 이긴 동상. 저건 배중손 장군인데 삼별초 때 3년 동안 진도에서 삼별초 때 우리 여몽 연합군을 하고 싸우다가 전사한 겁니다. 자, 우리 저 처인성 봐보세요. 처인성. 저게 처인성입니다. 세상에 세계 전사에서도 그 유래가 찾아볼 수 없는 위대한 김윤후 장군이 몽골 장수를 사살해가지고 고려를 루나는 위기에서 구했는데 저 따위로 해놨어요. 저게. 에?
네, 네.
자, 그럼 결론적으로 얘기합시다.
네, 네.
어? 충주성 전투는 이겼어요. 그 다음에 배중손 장군은 그렇게 했지만 결국은 졌어요. 승전의 역사, 우리에게 말해, 우리 자녀들에게 호국정신과 애민정신을 고양시켜야 될 승전의 역사가 저게 뭡니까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희도 이 중요한 그 사적을 제대로 잘 관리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처인성이 위치하고 있는 용인시에서 그동안에 시민들 힘으로 잘 그래도 갖고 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저도 가봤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처인성에 대해서 용인시에서 지자체에서 우선 저희 문화재위원회 쪽에 신청을 해주시면 앞으로 사적 지정이라든가 여러 가지 후속 조치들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이게요, 힘 있는 정치인들이 있는 고장은 저렇게 말이죠, 성형화 해놓고 저렇게 위대한 장군이 그런 전사에 빛나는 장군이 있는 데는 정치인 힘이 없다고 예산도 안 주고 저게 경기도 문화재로 돼야 됩니까? 제 국가문화재로 돼야 됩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네, 하여튼
아니, 저 청장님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저희 이제 어쨌든 그 순서에 따라서 네, 경기도에서 저희에게 신청을 하면 저희가 잘 심의를 해서 네, 국가 사적으로 네, 네,
저건요, 이순신 장군의 공적과 맞먹는 그런 훌륭한 전투인데 왜 이걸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고증해야 되고 교과서에도 실려야 되고 드라마도 나와야 되고 우리 애민정신 갖다 호국정신을 갖다 고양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이걸 안 합니다.
네,
청장님이 좀 역사의식을 가지고 애국자적인 생각에서 그동안에 자료학습 꼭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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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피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자, 다시 강화군수의 수상한 유물 구입 손 놓고 있는 문화재청장에 대해서 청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강화군이 있잖아요.
네, 네,
강화 역사박물관과 전쟁박물관에 전시한 유물을 대량 구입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띄워보세요. 지방자치단체의 무분별한 유물 구입 관련 예산을 파고 계시죠? 예? 잘 띄워보세요. 강화군이 말이죠. 2012년 3년간 12억 9,085만 원을 들여서 유물 592점을 구입했습니다. 이 중 강화 유물의 구입은 전체 10%입니다. 강화 유물의 구입은 강화도에서 109점에 불과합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 소장자에게 전체 예산의 39%를 집중 투자했어요. 그렇게 유물을 샀어요. 소장자가 갖고 있는 유물은 진품 여부 공신력이 떨어져서 그게 한꺼번에 대고 구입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사단법인인데
신분 여부를 확인하고 구입해야죠. 그렇죠.
네네.
근데 유철호 군수는 매년 유물 구입을
문화예술체육 쪽에 사단법인들에게 이렇게 지원받고 있는 단체가 있는데 그것 좀 확인할 수 있죠?
관본상 등록 재산 중 시군구 군수 중에서 골동품이 소유가 1위예요.
사단법인한테 이렇게 줄 수가 있겠죠?
골동품이. 강화도에서 강화군수가 골동품 순위가 1위예요.
줄 수가 있나?
1위. 지금 공무원 중에서.
공식으로.
네네.
뭐 사업이 공유받으면 몰라도
그래서 이게 말이야 유물이 불법으로 무단 유출되는 그런 지금 불법과 탈법이 난무한 실정이에요.
몇 개 좀 큰데 많이 받는데 항상.
수사에 착수했어요. 지금 수사에 착수했는데 이게 말이죠.
네.
그 다음에 예,
전국의 국립박물관 실태를 조사해서 저한테 좀
네네.
여기에 자료 요청을 해보고 회계
보고를 해주세요. 이게 지금 심각해요. 아니 군정을 지금 군수가 말이죠.
네네.
요청한다 그러면 또 주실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불법을 하면 되는 겁니까? 이거 물론 이제 수사는 수사하고 있는데
담당자가 이거 보자고
네네.
우리 저 문화재 차장
그냥 지금 다른 사단법인한테 요청한다.
예.
얘기해 보세요.
협박으로.
지금 그 강화군 말씀하셨는데 지금 공립박물관은 그 이제 그 소관으로는 문체부 소관으로 돼 있습니다. 그 저희도 점검을 해야 되겠지만 그 현재로서는 그 어떤 그 저희가 이게 명확히 지금 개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 지금 강화도가 지금 보물이 얼마나 많은 곳입니까? 유물이 그죠? 그 군수가 지금 골동품 소유가 1위예요. 대한민국에. 예? 상당한 의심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왜 강화의 유물을 사들여야지 외부의 유물을 90%를 사들여서 그러면 그 업자들한테 왜 혜택을 그렇게 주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조사해가지고 보고하세요. 차장님. 총장님 머리 아프니까 차장님 알아서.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점검해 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점검해서 보고할 거예요?
일단 문체부하고 좀 협의를 하겠습니다.
이건 심각한 사안이에요. 강화도군 이건 유물을 갖다가 어?
네.
언제까지 보고할 거예요?
그 확감 전까지 좀 정리를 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되면 보고하세요.
네.